자, 안녕하십니까, 아키텍처입니다. 오늘은 레고 테크닉 42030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우선 이 모델은 2014년 8월, 네, 올해 하반기 출시 제품이고요. 최신형 제품입니다. 지금 손이 좀 엄청 멀어요. 지금 여기까지 거리가 엄청 멀어서 손으로 못하고요. 또 쓸만한 포인트도 없어서 젓가락으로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하려 했는데 결국 구했어요. 그래서 우선 보시면은 11, 16, 42030 배터리 안 들어있대요. 다음에 이 아래는 이게 두 번째 라이선스 제품이에요. 첫 번째가 유니목이고 이게 두 번째인데, 우선 이쪽에 보시면은 볼보라고 써있고요. Power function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 power function fully remote control 잘 안 보이시나? 보시면은 여기 Fully Remote Control Driving and Digging Function, 이게 모든 동작이 무선 조종으로 가능하다는 거고요. 다음에 이 아래는 좀 멀리 해야 되네요. 이 아래는 이 제품의 특징이죠. 테크닉 하는 분들은 아실 텐데 power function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가 들어있고요. 실린더까지 합쳐서 1, 2, 3, 4, 5, 6, 7, 8, 9 실린더 합쳐서 12개의 power function이 들어있습니다. 실린더 3개, 하나, 2개, 하나, 둘, 셋, 넷, 일곱, 여덟. 오케이. 그러면은 우선 들어있는 걸 보면은요. 배터리 박스 2개의 리모컨, 서보 모터 방향 조절할 때 쓰는 거, 다음에 엑셀 모터 구동할 때 쓰는 거 여기 들어가요. 서보 모터 여기, 다음에 여기 빼꼼 보이시는 게 이 L 모터, 큰 모터, 다음에 여기 빼꼼 보이시는 게 바로 medium 모터고요. 여기 리시버가 있는데 그냥 사진상에는 안 보이네요. 다만 여기 위에 살짝 튀어나온 게 보이시려나? 여기 살짝 튀어나온 게 리시버입니다. 다음에 테크닉. 말이 필요 없죠. 그럼 뒷면을 볼게요. 상자 두께가 장난 아니게 두꺼워요. 버켓 사이즈가 엄청나게 커서 뭐랑 비교해 드릴까요? 딱히 비교할 만한 게 알았어. 노트 3.
오, 엄청 크죠? 아이패드 미니? 오, 엄청 커. 다음에 그냥 사이즈를 보시자면은 이 정도거든요. 진짜 엄청 커요. 자, 다음에는 B모델이고요. 우선 A모델 보시죠. 자, 우선 이렇게 돼 있고 이거를 열어 제끼면은 엄청난 게 나오는데 카메라에 다 못 담아서 B모델부터 한번 볼게요. B모델도 무선 조종이 가능해요. 이거는 레고 또 이것도 라이선스고요. 근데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하나가 빠져있죠. 그래, 그렇습니다. 이 차는 3개의 동작만 무선으로 가능합니다. 자, 봅시다. 이제 좀 크게 화면을 잡아서 엽시다. 열어 제끼면은 우선 아래에는 이 실제 차량이 나오고요. 볼보 L350F고요. 52톤이에요. 다음에 이 버켓 크기가 7m예요. 다음에 여기는 power function 막 나오고 요 6기통 엔진. 다음에 위에 보시면은 power function이 어떻게 연결되는지 나오고 뭐 어쩌고저쩌고 샬라샬라. 근데 우리한테는 중요하지 않죠. 우선은 그냥 열면은 이미 조립을 한 제품이라서 우선은 제품을 봐야죠. 여러분들은 제품을 중요하게 여기니까요. 그래서 제품을 보여드리려고 지금 카메라를 조정하고 있는데 자꾸 위로 카메라가 올라가네요. 이런 젠장. 이거는 어떻게 해야 할 상황인가요? 네. 아이고, 막 올라가고 난리 났고 환장하네. 예, 좋습니다. 우선 상자를 놓겠고 다음에 제품 보시죠. 우선은 엄청난 두께의 설명서. 이게 내가 비교용 자를 쪘다 놓고 와버려. 잠깐만요. 네, 뭔 일 있었나요? 없잖아요. 자랑 비교하면은 두께가 1cm. 1cm나 되는 설명서 어디 본 적 있으신가요? 아, 흔들리지 마라. 자, 퀄리티는 꽤 괜찮고요. 그렇게 뭐 어쩌고저쩌고 돼 있고요. 이건 정말 비슷하죠. 다음에 이거는 신제품인데 이 두 개는 상반기 신제품인데 어쨌든 이건 됐고 제품이 중요하죠.
제품은 아니 너무 커서 한 화면에 다 안 담아지는데. 젠장. 네, 좋습니다. 이 제품입니다. 지금 최대한 밝게 했는데도 밝기가 잘 안 나오네요. 네, 이 제품이고요. 먹갈락에 보시면은 이렇게 한 이 정도 각도. 자, 우선 이 제품이고요. 이 제품은 무선 조종이죠. 네, 리모컨 2개. 리모컨으로 조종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우선은 기능들을 보기 위해 카메라를 올려보죠. 자꾸 카메라가 내려앉는 게 보이는데 이거 영 이게 거치대가 말입니다. 이게 영 힘이 잘 안 나오네. 거치대에 힘이 없어요. 자, 우선 위에서 보면은 요 정도고요. 너무 커가지고 왕버켓, 정말 왕버켓입니다. 세상에. 아, 뺐어. 이거 하나. 실수로 뭘 하나 빼버렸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뒤에를 보시면은 약간 더 가까이 이쪽을 열면은 이거 팬 보이시죠? 다음에 이쪽에 엔진이 있어요. 엔진. 다음에 여기 모터, 여기 제가 지금 손으로 누르고 있는데 배터리 박스가 있고요. 여기 제가 말한 두 개의 리시버. 뚜궁뚜궁. 이거는 그냥 등. 꽤 디테일하죠? 그러면 지금 방향이 약간 꺾여 있는데 전원을 딱 넣으면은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조종을 시작해보죠. 앞, 뒤, 앞, 뒤, 방향 전환. 네, 약간 방향 전환이 약간 다음에 이거는 옆에서 봐야 제맛.
자, 이거는 이거 올리기. 근데 이게 배터리 엄청 빨리 닳아요. 벌써 좀 많이 쓴 것 같은데. 자, 올리기 다음에, 뭐야. 내리기. 내리지 마라. 동작을 한꺼번에 뒤로, 옆으로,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다. 어쨌든 여기까지고요. 그리고 준비했습니다. 이 배터리를 한번 퍼보도록 하죠. 자, 출발. 화면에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요. 제가 알아서 보도록 할게요. 오, 은이 이런 젠장 하나도 못 펐다. 어우씨, 기어 갈리네. 뭐야 이거? 아, 진짜 힘드네 이거. 아니, 은이? 왜 제가 은이라 했냐면요. 이거 보세요. 보십시오. 배터리 퍼졌어요. 개쩔죠. 내려보도록 합시다, 배터리를.
진짜 펐어요. 빠밤. 자, 그러면 우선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고요. 꽤 괜찮은 모델입니다. 그리고 42009랑 이걸로 많이 고민하시는데 저는 42009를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시다. 끝.